준우야, 빨리 앉아. <laughs> 빨리, 널 위해서 준비한 거야. <laughs> 앉아있어. <laughs> 선물이야.
고마워.
그거 있잖아. 그 경기할 때 점수 더 주는 거 있잖아.
어, 핸디캡?
그 핸디캡이야? 내가 너한테 점수 몇 개 더 주는 거야.
아, 감사합니다. 젓가락이 없나? 젓가락 그거 없이 했나 보다. 괜찮아. 손사람이라.
어머, 어떡해. 진짜 없나 봐. 어떡해.
저쪽
아, 내가 체크를 다 안 했나 봐. 어떡해.
그거 맞아. 체크 귀찮아서 한번 해놓으면 다음에도 그거 사용하잖아.
아, 대박. 미쳤어.
여기 젓가락 있지 않을까?
<gasps> 어, 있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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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어, 대박, 있어.
네, 이거 먹어도 돼요?
응. 근데 원래 내가 먹어야 돼. 체급이 너가 더 크잖아.
아까 안 먹는다며.
아. <laughs> 난 이미 컨디션 몇 개 때리고 왔어.
아, 진짜?
아니?
자꾸 왜 거짓말을 해. <laughs> 먹어도 돼.
<laughs> 아니야, 안 먹어.
반 줄까?
나는 그렇게 더럽게 안 해. 경기. <laughs> 정정당당하게.
왜?
김치 밟았어.
갑자기?
<laughs> 대박. 각오 한마디? <laughs>
무임술차님을 영상을 보면서 맛있게 먹는다라는 생각을 했는데요. 저번에도 한번 먹어봤지만 쉽지 않은 상대인 것 같습니다.
<laughs> 지금 자신감이 없어, 그치? 나한테 발릴 것 같아서.
자신감이 없습니다. 지금 텐션 보니까 지금 눈빛도 그렇고 작정한 것 같아요. 이건 버린다?
으로 먹으면 되고, 어. 되고.
어떻게 입에 발라줘? 맛있게 먹는 느낌으로?
립스틱.
아, 립스틱으로?
<laughs>
<laughs> 텐션 너무 좋은데 근데 진짜?
깨끗이 씻었어, 이거. 감사합니다.
아, 네. 초대해 주셔서 감사해요.
그 뭐지?
네?
내가 <clears throat> 여기를 오늘을 위해서 내가 남겨놓은 거지.
여기를?
어. 동파 방지를 위해 물을 틀어놓고 와야겠다. 깜빡했다. 속으로 들어간다, 이 술이.
왔어?
어.
아, 아침 먹었어? 오늘?
먹었지?
아, 난 아무것도 안 먹었어. 아, 나 초코파이 먹었다. 생각해보니까.
초코파이? 네. 아,
누구세요?
저 여기 사는 사람인데요.
네?
여기 사는 사람인데요.
어, 여기 불이 켜졌어.
왜 어떤 것 때문에? 아, 네.
어.
여기 옆집이세요? 아니면?
아, 나 짐.
아, 제가 왜 못 알아봤, 너무 젊어지셔가지고 못 알아봤어요.
<laughs> 얼마지게나. 아니야, 여기 불이 켜져 있길래.
아, 진짜요? 제가 못 알아봤어요.
그냥, 응. 그래서 아니, 나도 그랬는데, 나도 그랬는데.
죄송해요, 못 알아봐가지고. <laughs> 저도 젊어졌나 봐요.
살이 빠졌어.
아, 진짜요?
응.
네. 좀 마음고생을 했나 봐요.
아니, 아니.
대박, 대박.
근데 그 사장님도 누구세요?
<laughs> 날 못 알아보셔.
이러니까 이게 뭐지? 이게 무슨 상황이야? 어.
아침도 안 먹었다니까. <laughs> 배고프니까. 그치, 배고팠지?
음.
<clears throat> 아, 네, 어르신. 아, 바깥에 불을 여기서 꺼야 돼요? 어떻게 끄지? 네, 알겠습니다. 네. 아, 저거 꼭 저를 꺼야 되는구나. 내가 불 다 켜놔서 그랬구나.
네.
근데 너무 귀여워, 그치?
음.
<laughs> 먹고 머리를 비워버려.
무슨 말이야? 취했어요?
드세요.
알았어. 맛있게 먹는다. 진짜 배고파다.
진짜 어떻게 <clears throat> 아침부터 안 먹었어?
뭐라고? 그 고기 먹었던 거 있잖아. 그거를 좀 계량을 해가지고 거의 한 7시 정도에 혼자 먹고 하냐고 오늘 아침까지 안 배고팠어.
그때 우동 엄청 짰던 거 그것도 다시 해드리지.
엄마가 우동은 별로 안 좋아하는 것 같아.
그냥 너 자체를 안 좋아하는 거 아니야?
나도 별로 안 좋아하는데.
<laughs> 나한테 억하신 적이 있어서 그렇게 만들던 거 아니야?
아니야. 아니야.
각자 알아서 살아서 나가도록. 내 발을 희생해서 내 김치를 밟아가지고 이렇게 됐네?
음. 음. 근데 <laughs> 왜 자꾸 근데 저기다가 계속 냅두는 거야?
아, 그러네? 근데 우리 안 먹었어, 아까 짠하고.
음.
나 다 보고 있어.
아직이네.
똑똑똑똑 소리 나는 게 저거.
누가 우는 소리야?
<clears throat> 귀신? 귀신 본 적 있어?
지금?
<laughs> 그냥 가위 눌려본 적도 없어.
물 넣어본 적은 있어, 그러면?
<laughs> 남의 목을 졸라볼까, 오늘?
어. 아니. 오, 되게, 뭐랄까. 정신 차려.
<laughs>
그렇지.
그 중요한 사실을 알려줄까?
응.
너는 오늘 여기 감금된 거야. <laughs> 여기 들어온 사람은 함부로 못 나갔어.
몇 명이나 그랬나요?
한 명.
한 명?
응.
어떻게 됐어, 나중에?
지금 연락이 없어. <laughs> 어디로 사라졌는지 모르겠어.
인격이 두 개인가?
<laughs>
<laughs> 김마통 보니까 통통통 이렇게 하는 그게 있으니까 차라리 여기 같은 경우는 찹찹찹 이런 거는 어때?
해볼래? 해보자.
어, 그니까.
<laughs> 좀 쉬었다 드세요.
아, 자꾸 잡고 있었잖아. 나 그래서 나 기다리고 있었지, 나는. 찹찹찹.
어! 왜 이렇게 쓰지, 술이?
술은 원래 써. 설탕 좀 타줘? 물 좀 먹어. 물 왜 물을 안 먹었어? 물을 안 먹어서 그래, 생각해보니까.
화장실을 최대한 늦게 가려고 지금 내가 이러고 있는 거야.
왜?
그럼 너 나가 있어야 되잖아.
안 나가도 된다는 생각을 왜 못하지? 물 먹어야지. 나중에 내일 어떻게 하려고.
걱정하는 척 하지 마.
찹찹찹.
<laughs> 아, 근데 괜찮다.
일진들이 있다. 이다정이 지나간다. 일진들이 이다정 논리를 시킨다. 이다정 춤춘다.
너 일진이었어?
난 옆에서 일진들 보는 거 관찰하는 사람.
일진들이 좀 무서웠어. 약간 경찰서 왔다 갔다 거리고.
막 면도칼 씹고.
읽어볼래?
면도칼?
<laughs> 이거 플라스틱이라도 김치 이거 묻은 거라도.
아, 이기면 뭐라고 했죠?
이기면 1점을 드려요.
네.
<laughs>
2점 쌓이면은 딱밤 10대.
여자 때리는 거 좋아해?
아니요, 아니요.
그러면 나는
저는 그러면은 흑기사를 시킬게요. 아버님을 이렇게 소환해가지고.
그러면 아빠 신나게 때리지.
<laughs> 그러니까, 왜?
<laughs> 너 지금 너의 속마음이 나온 거 아니야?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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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에이, 내가 어떻게 또 그래. 그럴 수도 있어. 왜 이렇게 나를 의식하면서 먹어? 아, 나 진짜. 부담스러워가지고, 진짜. 나도 진짜 피부과 가고 싶거든, 여기 있는 거.
내 터트려줄게.
여기랑.
아직 안 아물었어. 더, 응, 더.
이거? 지금 35년 동안 이 상태야.
<laughs> 35.
<laughs> 아유, 5세까지 그냥 다 튀기려고.
난 머리카락이 안 자랐어. 4살까지. <clears throat> 남자 옷 입히고 막 그랬단 말이야. 그러니까 아들인 줄 알고 미리미리 아들 옷을 주워다가,
아, 입히고? 근데 생물학적인 그런 게 있는데 어떻게 아들이라고 단정하면서.
얘는 임신한 엄마 배 모양을 보고 어른들이 거의 아들 옷만 입히고 나는 약간 공주 옷 입고 싶었는데 그래서 내가 만약에 딸을 낳으면 나는 입
아, 그 상. 아들이어도 공주옷을 입히겠다. 찹찹찹. 나 눈 근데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닌 것 같아. 한 0.8가 1.0 되는 것 같긴 한데.
별로 안 입네.
그래도 밑장 같은 건 잘 보여.
<laughs> 근데 밖에 화장실 없어.
없다고?
어.
공원 같은, 아니 뭐 건물 같은 데는
행운을 빌어.
즐거웠어요.
<laughs> 도망가는 거 아니지?
<laughs>
지금 화장실을 어디로 갔는지 <laughs> 모르겠어. 모르겠습니다.
상가 화장실이 있겠거니 생각하고서 놀이터 있는데 바로 옆에.
잠깐 이쪽으로 나와주시겠어요? 제가 보이나요?
지금 딱 보여.
이거 보이나요?
아까 안 보였어? 그거 보고 있었구나.
어.
난 다 보는 줄 알고. 괜히 설렜네. 근데 소시지 왜 이렇게 길어? <laughs> 아니 왜 이렇게 길어?
<laughs> 짱 웃기다.
아, 원래 잘라야 되는 거 아니야? 근데 되게 너무 국물이 많지 않아?
근데 많이 먹었어.
그러니까 이거 넘칠 것 같은데?
너 많이 먹으라고. 정성을 무시하는 거야?
아니, 온도 확인 좀 하게. 손가락 좀 빌려줄래?
<laughs>
온도 확인 좀 하게. 잼잼마켓에서 약간 좀 흔들렸어. 아, 여기 숙취해소제. 아.
먹고 온 거 아니야?
<laughs> 맞아, 갑자기 술잔이.
<laughs> 예?
이건 밑잔이 아니지 않습니까?
밑잔이에요? 뭐, 너도 남겼네.
이렇게 침. 큰 잔을 먹으면은 사람이 오히려 겁을 내가지고 천천히 먹게 돼가지고 오히려 덜 취한다니까.
큰 잔 있어, 줄까?
나에 대해서 좀 예의를 지켜줬으면 좋겠어요. 무임술차님 되게 예의 좀 지켜주세요.
배고파하는 거 같길래. 아, 주먹밥을 그거 하나 더 시킬걸. 그치?
어우, 주먹이 쥐어지네요.
<laughs> 쟤 이제 다 됐어. 어떡해. 꺼졌어.
그럼 이쪽은 없어? 이쪽으로 이렇게 되는 거야?
응, 이거. <laughs> 아까 핸드폰 꺼내봐.
<laughs> 왜?
빨리 음악 틀어봐. 나 화장실 갔다 오게.
아. 어.
핸드폰 어딨어? <laughs> 거기 왜 처박아놨어? 나 화장실 갈래.
여기 앞에 틀어줄게. 억울해?
<laughs> 답답해.
억울해요? 반잔만 틀어줄게.
반잔만 따줄게.
아?
반잔만 먹으면 되겠다. 유튜브 창업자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해요?
유튜브 창업자? 대단하신 분이지. 너무 기뻐서 한 잔 드릴게요.
네. 네.
어디서부터 끊겼는지 모르겠네. 너무 추워. 왜 이렇게 갑자기 춥지? 아, 추워. 아, 추워.
지금 하품하신 거예요?
<laughs>
술 마시는데 하품하신 거예요?
아니요.
곧 있으면은 저의 운명이 달라질 수 있어요.
빨리.
오, 누가 전기치료를 하고 있나요?
아, 추워.
옛날과 같지 않아. 옛날 사람들은 좀 진정하고 가만히 있어주시면 안 돼요?
<laughs> 네.
<laughs> 너무 약간 막 이렇게 하니까 나도 얘기를 잘 못하겠어.
아, 너무 추워.
막 얘기를 하려고 해도 아, 이 사람 약간 뭐지?
갑자기 추웠어.
아, 뭐 벌레 물렸나? <laughs> 이런 생각이 들어가지고 필요하긴 한 것 같아요. 아, 그러면은 그런 누가 갑자기 날 때렸어.